여러분 안녕하세요. 매기는 녀석들의 솔솔 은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 이곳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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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촌입니다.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뭔가 그 해방촌의 느낌이 느껴지지 않나요? <laughs> 많은 분들이 해방촌을 뭐 데이트 코스로도 많이 오시고 산책하러도 많이 오시고 카페도 많고 먹을 곳도 많고 정말 여러 군데가 있는데, 오늘은 또 그 중에서도 제가 가봤을 때 좋았던 곳들, 또 여러분들이 갔으면 좋겠다 싶은 곳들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알짜배기들로만 골랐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고고! 짜란! 이곳은 오잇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크로플 맛집인데요. 사실 제가 딱 해방촌 하면은 떠오르는 그 소금빵 맛집을 가고 싶었어요. 오파토라고. 근데 거기가 워낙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항상 갈 때마다 소금빵이 품절이었어요. 근데 오늘도 아니나 다를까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제가 좋아했던 크로플 맛집으로 오늘은 왔습니다. 아이스크림 크로플과 그리고 크림 라떼를 저는 주문을 했어요. 여기는 총 4층으로 되어 있는데 루프탑도 있거든요. 그래서 루프탑에 딱 가면은 좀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광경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햇살이 좀 강해가지고 저는 여기에 실내로 들어와 있습니다. 크로플은 종류가 조금 많은데 제가 다 먹어본 결과 이 아이스크림 크로플이 가장 무난하기도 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특이했던 건 잠봉 크로플이라고 이렇게 그 잠봉베르처럼 햄이 올라가는 크로플이 있는데 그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저는 크로플을 진짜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막 생지 사다가 굽는 기계에 구워 먹거든요. 근데 여기 생지가 좋은 거네. 되게 바삭바삭하고 일단 잘 구우시고 이걸 주문하고 나오기까지 한 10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만큼 정성 들여서 구우시는 것 같아요. 메이플 시럽을 같이 주시는데 사실 아이스크림 있어가지고 달기는 달아요. 꼭 같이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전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또 크림 라떼를 시켰어요. 여기에 크림 크로플이라는 메뉴가 또 따로 있는데 크로플 위에 크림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위에 올라가는 크림이랑 되게 비슷해요. 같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비슷하고 여기에는 위에 시나몬 가루가 아주 조금 뿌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크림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맛있고 일단 그 머신기가 좋은 거더라고요. 라마르조코 쓰시더라고. <laughs> 그거 보고 아, 커피 맛있겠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크로플 식감은 되게 페스츄리 같아요. 겹겹이 쌓여있어서 딱 씹었을 때는 엄청 파삭파삭한데 안에는 되게 쫀쫀하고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쫀쫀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투게더 정도? 젤라또처럼 쫀쫀하고 막 이런 느낌 아니고 그냥 되게 잘 퍼지는 스타일? 해방촌이 되게 조그맣게 잘 꾸며놨고 컨셉이 다양한 곳들이 모여있는데 그 와중에도 좀 넓은 곳을 가고 싶고 탁 트인 곳을 가고 싶다 하시면 여기 추천드리고요. 크로플이 먹고 싶다 하시면 무조건 여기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오늘 바쁘니까 다음 장소로 바로 가볼까요? 고고! 환영합니다. <laughs> 여기는 PBNJ입니다. 일단 깜짝 놀랐어요. 여기가 2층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얼마 안 돼요. 예약을 따로 해서 왔거든요. 그리고 3시부터 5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이고 저는 지금 낮에 왔는데 저녁에 와도 좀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 조명들이 굉장히 따뜻하고 약간 미국에 친구가 살면 이런 집에 살 것 같은? 살 것 같은 그런 집이에요. 일단 세 가지 메뉴를 시켰어요. Mac and cheese ball, 잔슨빌 크림 파스타. 비주얼이 엄청나죠? 마지막으로 칠리 바알리. 이건 되게 특이하게 안에 보리 볶음밥이 들어있고 감자튀김이 이렇게, 그리고 위에 체다 치즈가 올라가고 쪽파, 약간 한식과 양식을 섞어놓은 그런 느낌? 먹으면 방구가 잘 나올까요? 좀 매콤해요, 이거. 그리고 잔슨빌 소세지가 통으로 된 거 말고도 슬라이스가 되어 있거든요. 모든 것에 양념이 잘 배어있고 그 메뉴판 옆에 고추 모양이 하나 그려져 있어요. 딱 그만큼 매워요. <laughs> 많이 맵진 않고 딱 고추 모양 하나만큼 매워.
약간 매콤한 양송이 스프에다가 면을 집어넣은 느낌? 그리고 면이 그냥 얇은 파스타면 아니고 페투치니 면이어가지고 되게 더 양념을 잘 배어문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는 먹는 팁이 조금씩 이렇게 섞어서 카레 먹듯이 먹으라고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되게 보리밥을 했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 이건 진짜 느낌이 한식과 양식의 조합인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감튀가 진짜 잘 튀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 소스는 딱 그 소스예요. 나초 찍어 먹는 소스로 많이 주시는? 근데 그게 치즈랑 일단 잘 어울리고 위에 쇠고기가 되게 잘 씹히게끔 갈려 있는데 그게 한식의 느낌을 조금 더 더해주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보리밥은 일반 쌀보다는 조금 더 식감이 쫀쫀하고 더 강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거는 무조건 2인 이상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혼자 다 못 먹어. 우와! 와, 크림이 들어있나? 되게 특이하다. mac and cheese를 튀겨 먹는 느낌인데? 근데 안에 피클 맛 나요. 할라피뇨? 할라피뇨 같다. 조금 매콤한데 이거 세 개 조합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와, 재방문 의사 진짜 100%. 여러분 이게 메뉴판 옆에 고추가 2개 붙어 있었거든요? 매워요. 이 소스가 매운 소스인가 봐요. 느끼함을 없애주기는 아주 딱인데 매운 걸 좀 못 드신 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신흥시장 쪽에 있는 카페 RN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분위기가 따스하고 좀 조용하고 이런 곳이에요. 여기 신흥시장이 주말에 굉장히 좀 사람이 많고 붐비거든요. 근데 제가 어느 날 주말에 여기를 지나가다가 딱 봤는데 여기만 사람이 되게 없고 아담한 공간인데 분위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와보고 싶다 해가지고 와봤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고 좀 만족을 한 곳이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체리 에이드를 주문을 해봤고요. 여기 막 이렇게 보면은 많은 방문객들이 붙여놓은 그림이라든지 시, 글 뭐 굉장히 많은데 여기 분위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치 한 편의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 되게 따스한 느낌이에요. 네, 지금 굉장히 조용해요.
<laughs> 이렇게 햇살 좋은 날 오면은 되게 나른하고 좀 좋은 것 같아요. 곳곳에 사진 찍기도 되게 좋은 포토 스팟들이 좀 많고 공간은 넓지는 않지만 되게 알차게 소품들도 잘 꾸며놓으셔가지고 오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비록 저는 이렇게 혼자 방문을 했지만 친구나 연인과 이렇게 데이트 장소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카페는 이 정도 추천을 드리고 해방촌에 또 엄청 많은 곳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 장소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아름다운 오후예요. 여러분, 이곳을 정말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이 바글바글한 <laughs> 이곳은 더백 푸드트럭이라는 곳입니다. 수제버거를 판매하는 곳이고요. 선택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하나는 지금 제 얼굴에 이 빛이 비출지 모르겠는데 바로 제 눈앞에 아주 멋진 일몰이 펼쳐지고 있어요. 이곳이 바로 해외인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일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오, 됐다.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영상에 이 정도인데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아, <laughs> 정말 이 광경이 진짜 눈에 담으려고 제가 이 시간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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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가지고 왔어요. 근데 다들 저와 같은 마음이신 건지 여기가 진짜 지금 완전 만석이에요. 겨우 하나 남은 자리 제가 지금 앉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해요. 오늘 날씨도 최고고 여기는 일몰 값했다. 진짜 일몰 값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 뒤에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남산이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서는 일몰이 보이고 또 이쪽으로 보면 남산이 보이고 오늘도 미세먼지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맑은 날씨에 남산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시킨 메뉴는 총 두 가지인데 더백버거, 이게 시그니처 메뉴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알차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다른 거 하나는 더블 치즈버거를 시켰어요. 보시다시피 아주 치즈가 더블로 아주 빡빡 들어있죠. 살찔 것 같은 맛인데 원래 그런 것들이 더 맛있잖아요? 짠! 일단 제가 충분히 배가 찬 상태로 왔거든요? 근데 뭐야? 뭐 하나가 강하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냥 되게 다 조화롭고 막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그냥 진짜 조화롭고 신기하게 이 귀리가 되게 딱딱하게 씹히거든요? 근데 그 식감이 되게 좋아요.
하나도 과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왜 시그니처인지 알 것 같아요. 막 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싱겁지도 않고 그냥 모두의 입맛에 딱 적합한 <laughs> 그런 맛을 응축해 놓은 느낌이라 가지고 맛있어요. 여기에는 패티도 더블로 들어있고 치즈도 더블로 들어있어요. 와, 이거는 무슨 느낌이냐면 진짜 잘 구워진 소고기 느낌? <laughs> 식당에서 소고기 구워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수제버거 손으로 들고 먹으면 막 소스 흘러 넘치고 난리 나잖아요. 근데 얘는 좀 적당히 들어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줄줄 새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느끼하다는 생각은 딱히 안 듭니다. 빵 부분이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딱 씹었을 때 빵부터 느껴지는 게 아니라 재료들이 먼저 씹히는 느낌? 그래가지고 좀 맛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좀 담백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 시그니처 먹는 걸 추천드리고, 나는 좀 더 고기의 맛을 강하게 느끼고 싶다, 이거 더블 치즈버거 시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먹다 보니까 벌써 저녁이 왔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녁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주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해방촌의 곳곳을 소개해 드렸는데 나중에 뭐 데이트 코스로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친구들이랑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저는 비록 촬영으로 왔지만 굉장히 힐링하고 이런 곳에 있으면 사랑이 싹 트겠다 상상도 해보고 굉장히 <laughs> 행복한 하루였어요. 아무튼 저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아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 <laughs> 뿅.